대한석탄공사 도계광업소가 일 년 뒤 폐광합니다. 삼척시는 대체산업으로 암치료 중심 의료단지 조성 등을 추진합니다. 강원도 도시가스 보급률이 전국 최저 수준이지만 초기 공사 비용 부담 등으로 도시가스 보급을 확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신경호 강원도 교육감이 남은 임기에도 학력 정책을 중점 추진합니다. 뇌물수수와 불법 선거운동 혐의에 대한 일 심 재판 결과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뉴스입니다. 폐광지역 활성화를 위한 현장 점검과 강원도민과 함께하는 현안 토론회가 오늘 영월에서 열렸습니다. 특히 영월 상동 텅스텐 광산의 재개발 상황과 핵심 광물 자원화 방안 등이 논의됐습니다. 이현기 기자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뚫린 영월의 옛 텅스텐 광산입니다. 한때 연간 사천 톤의 텅스텐을 생산하던 광물 자원의 보고였습니다. 당시 세계 텅스텐 생산량의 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다 채산성 악화로 천구백구십이 년 채굴이 중단됐습니다. 끝없이 길게 이어진 광산 터널, 벽을 따라 반짝이는 광맥이 보입니다. 반도체 산업의 필수 광물인 텅스텐입니다. 추정 매장량만 오천만 톤, 앞으로 육십 년은 캘 수 있는 양입니다. 암석 속 텅스텐 함량도 영 점 사사 퍼센트로 세계 평균의 두 배가 넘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중석 그 핵심 밑에 더 그, 그 정도로 중요한 핵심 광물인 몰리브덴도 부존하고 있는 게 벌써 확인되었습니다.
광산 재개발이 시작된 건 삼 년 전. 벌써 천이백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화물차가 다닐 수 있도록 길이 이 킬로미터가 넘는 갱도를 만들었습니다. 광산 터를 정비하고 주변 도로도 보완했습니다. 내년부턴 상업적인 채굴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텅스텐 선광 공장이 들어서는 자리입니다. 광석 원물이 나오면 이곳에서 그 안에 담긴 텅스텐을 추출해 고함량의 정광을 만들어냅니다. 연계 사업도 추진됩니다. 이십오만 제곱미터 규모의 첨단 산업 핵심 소재 산업단지 조성이 대표적입니다. 또 석탄경석 활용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아주 핵심 광물로 여기를 개발해낼 가치가 충분합니다. 또 이런 자원 안보 차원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점점 이 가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폐광 이후 침체 일로를 걷고 있는 폐광지. 이번 광산 재개발 사업의 성패에 따라 그 운명도 달라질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기입니다.
영월은 텅스텐 광산 개발이 추진 중이지만 태백은 이미 탄광이 문을 닫았습니다. 일 년 뒤 삼척 도계광업소도 폐광 예정인데 협력 업체를 포함하면 천육백팔십여 명이 일자리를 잃을 거란 우려 섞인 분석도 나옵니다. 삼척시는 암치료 중심의 의료단지 조성 등을 대체 산업으로 지목했습니다. 정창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척시가 도계광업소 폐광에 대비해 선택한 사업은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센터입니다. 국내에선 서울의 한 곳뿐인 중입자 가속기 치료센터를 도계읍에 조성해 관련 의료단지를 구축한다는 겁니다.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면 삼천삼백억 원을 투입해 이천이십구 년 안에 개원할 계획입니다. 삼척시는 중입자 가속기 수요가 워낙 많은 데다 초기 사업비에 공공재원이 투입돼 민간 치료센터보다 운영에 경쟁력이 있다고 전망합니다.
진료비 같은 경우는 조금 낮춰서 저희들은 한 사천오백 정도, 만약에 한 달이면 진료비가 한, 한 이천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이제 낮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쪽으로 올 것이라 그렇게 판단을 하고 지금.
내국인 지정 면세점 설치도 폐광에 대비하는 지역 숙원 사업입니다. 제주도를 제외한 첫 내국인 면세점이 도계에 들어서면 전국에서 쇼핑 여행객을 유치할 수 있다고 기대합니다. 내국인 면세점은 폐특법 등 관련법 개정이 우선돼야 합니다. 따라서 강원도와 삼척시 등은 법 개정에 주력할 방침입니다. 도계읍 도심을 대학 도시로 재편하는 방안도 추진됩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도심에 강원도 도계 캠퍼스의 수업시설을 추가로 건설하는 계획입니다. 모든 재학생이 산 정상부 캠퍼스에 가지 않고 도심 캠퍼스에서 생활하도록 한다는 겁니다.
학생들이 편하게 공부할 수 있고 지역 주민과 상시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자 오픈 캠퍼스를 확충하게 되었습니다.
삼척시는 중입자 가속기 치료센터와 도계 캠퍼스의 도심 이전 사업만이라도 먼저 이루어지면 도계 지역이 폐광에 따른 침체에서 벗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창환입니다.
고용노동부가 태백시와 삼척시가 신청한 고용위기지역 지정에 대한 현장 실사를 벌였습니다. 고용노동부 현장실사단은 오늘 태백 장성광업소 등을 찾아가 폐광 현황과 실태를 점검하고 광업소 주변 시장에서 지역경제 상황 등을 청취했습니다. 실사단은 이어 삼척 도계광업소 등에서도 폐광 이후 우려되는 부분 등을 살폈습니다. 고용위기지역 지정 여부는 고용정책심의회를 거쳐 오는 구월쯤 최종 결정될 전망입니다. 강원도의 도시가스 보급률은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제주도에 이어 두 번째로 낮습니다. 도시가스 보급 확대가 추진되고는 있지만 현실적인 어려움이 적지 않습니다. 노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십여 가구가 살고 있는 고성군 토성면의 한 마을입니다. 기름과 전기 등으로 난방을 해왔지만 지난해 십일월부터 도시가스가 공급되면서 가계 부담이 크게 줄었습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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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올라가는 거야, 이 전기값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절약을 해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하지만 마을 일부 주민은 여전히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도시가스 공급을 위해 사용자가 분담하는 공사 비용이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견적서는 삼백오십육만 원 나왔고 실제로 확인된 금액은 한 오백만 원 정도가 됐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큰 금액이다.
도시가스를 사용하려면 도시가스 공급관에서 주택부지를 연결하는 인입배관이 필요합니다. 강원도 규정에 따라 인입관 설치비는 소비자와 공급자가 절반씩 부담해야 합니다. 공급업체 부담이 늘어나면 전체 도시가스 사용요금이 오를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하지만 서울, 부산, 충남과 경남 등 여덟 개 시도는 공급자가 인입배관 비용을 책임집니다. 사용자의 초기 부담을 줄일 수 있고 중장기적인 투자라는 관점에서 공급업체도 크게 불리하지 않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강원도도 관련 논의를 진행했지만 당장 인입관 비용 분담을 개정하긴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요금 인상 가능성과 형평성 등이 고려됐습니다. 도시가스 설치 관련 보조금이 있지만 조건이 까다로운 편이고 일부 시군은 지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용자 초기 부담이 유지되는 가운데 강원도의 도시가스 보급률은 전국 최저 수준인 육십 점 일 퍼센트에 머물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
민선 팔 기 지방자치단체의 성과와 과제를 짚어보는 연속보도. 오늘은 신경호 강원도교육감의 성과와 과제를 살펴봅니다. 신교육감은 앞으로도 학력 정책을 중점 추진한다는 계획이지만 일 심 재판 결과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대입 수능시험 최하위권 성적, 강원교육의 오래된 과제입니다. 신경호 강원도 교육감은 취임 이 년 내내 학력 대책에 집중했습니다. 강원학생 성장 진단평가 시행과 지필평가 확대, 스스로 공부하는 학교 문화 조성이 대표적입니다. 신교육감은 정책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말합니다.
스스로 공부하려고 노력한다는 얘기죠. 네. 그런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학교가 정상적으로 내 꿈을 키울 수 있는 장소다. 그거를 인정하, 인식해가고 있는.
직업계고 학과 개편과 농촌 유학 사업도 성과를 보입니다. 신교육감은 세부 공약 백육십여 개 가운데 사십육 퍼센트인 칠십여 개를 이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는 학생 감소 대응과 돌봄 확대 등 주요 정책 안착에 힘을 쏟습니다.
유보통합이 있고요. 일반 학교가 있고, 그리고 이제 고교학점제 이런 것들을 잘 준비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저출산 지방소멸의 위기를 우리 교육에서 해결하려고.
과제도 많습니다. 학생 감소에 직면한 상황에서 교육 특성화를 위해 현재 세 개뿐인 강원특별법 교육특례를 대폭 확충해야 합니다. 또 교원단체, 지역대학과 내실 있는 협력 방안도 필요합니다.
정당한 교육활동뿐만 아니라 체험학습과 생활지도에서 소신껏 교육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강원도 교육청이 교원단체들과 함께.
지난해 신경호 교육감이 뇌물수수와 불법 선거운동 혐의로 기소돼 일 심 재판이 진행되고 있어 재판 결과가 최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준입니다.
제육 회 세계 등대의 날 기념식이 강릉에서 개최됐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오늘 강릉시 시마크 호텔에서 항로표지 관련 종사자 등 약 이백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세계 등대의 날 기념식을 열고 관련 공모전 시상식과 함께 강릉 주문진 등대의 올해의 등대 선정을 축하했습니다. 세계 등대의 날은 등대의 가치를 알리고 관심을 촉구하기 위한 날로 매년 칠월 일일로 지정됐으며 해양수산부는 이번 주를 등대 주간으로 정해 다양한 행사를 개최 중입니다. 속초 도심에서 음주운전 차량과 무면허 오토바이 등이 충돌해 네 명이 다친 사고와 관련해 사고 현장의 시설 개선이 추진됩니다. 속초경찰서는 오늘 속초시청과 사고가 발생한 속초시 조양동 교차로에 길이 이 미터, 높이 칠 점 오 센티미터의 임시 과속방지턱 네 개를 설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또 이르면 이달 안으로 정식 과속방지턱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아홉 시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 모, 모델 겸 인기 방송인 송해나 씨가 오늘은 프로야구 두산 홈경기 시구자로 깜짝 변신했습니다. 마치 포크볼처럼 뚝 떨어지는 공을 던져 박수를 받았는데요. 유달리 톡톡 튀는 시구들, 야구 팬들의 마음을